부산시가 역대 최대 규모인 15조 6천억 원이 넘는 내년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시민행복, 미래혁신 분야를 비롯해 부산시의 핵심 시책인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부산을 만드는 데에 재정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시가 내년 살림살이를 올해보다 2.4% 증가한 15조 6,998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부산시의 핵심 시책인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부산을 위해 시민행복, 경제활력, 미래혁신, 글로벌 허브도시 4개 분야에 예산이 집중됐습니다. 가장 많은 예산이 투입되는 곳은 시민행복으로 복지와 돌봄, 건강과 안전 분야에 4조 8,339억 원의 예산을 짰습니다. 박형준 시장의 핵심 공약인 15분 도시의 가치와 철학도 확산할 예정입니다.
2차 해피 챌린지 조성사업, 어린이 복합문화공간 들락날락 신규 설치와 콘텐츠 확보 등을 통해 15분 도시의 가치와 철학을 <clears throat> 확산시켜 나가겠습니다.
또 활력 있는 지역 경제를 위해 2,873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중단 없는 동백전 인센티브 제공과 중소기업 육성자금 2차 보조금 확대 등이 포함됐습니다.
AI, 클라우드, 빅데이터 분야 13개 사업을 통해 2천여 명의 디지털 융합 인재를 양성하고 혁신도시와 기존 산단을 연계한 혁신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한편
저출산 극복과 지역 소멸 대응 등 지속 가능한 부산의 내일을 위해 9,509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21개 대학과 86개의 지역 혁신기관이 협업하여 지역 발전과제와 연계한 대학 교육체계 개편 작업을 본격화하고.
이 밖에도 부산항, 가덕도 신공항 등 글로벌 허브도시 부산을 위해 2,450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부산의 지정학적 장점이 힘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산시는 내년도 민선 8기 공약사업은 물론 부산의 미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혁신 과제들을 구체화하는 데 재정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